놀이동산에 있는 이탈리아 강아지.
이거!
놀이동산에 이탈리아 강아지 있었어요?
제 이탈리아 국기가 생각 안 나서.
가나인 줄 알았어요.
아, 이게 뭐야.
가나.
괴물로 인해 가나로 도망가는 강아지.
<laughs>
귀여워. 아, 제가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.
주인이 슬라임인 개가 지구를 유성으로 멸망시키려 한다.
아,
차장님들이랑 그림을 그려봐요.
안녕하세요. 가온새라입니다. 오늘은 차장단들끼리 텔레스트레이션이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 시국이 시국인지라 비대면으로 진행해보려고 합니다. 요즘 갈틱폰이라는 어플이 되게 유행하고 있어서 그 어플을 통해서 게임 진행해보겠습니다. 게임 방법은? 그럼 시작해볼까요?
바로 시작할게요. 바로 시작, 시작.
저 이번엔 동물 들어간 거 그래요. 동물 들어간 거.
소리 있는 걸로?
아니, 아니, 동물, 동물.
아, 좋아요.
<laughs>
음?
어려워.
귀여워.
이게 뭐야.
어렵다, 어려워.
와, 진짜 어렵다.
이게 맞나 싶어요.
어, 진짜 어렵나 보네. 응?
이게 뭐야.
귀여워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잠자는 벌레.
누구야? 아, 난 그래도 표현을 잘 해줬다, 진짜. 맞춰주세요, 제발.
포기.
응?
귀여워.
진짜 뭘 표현한 건가 싶어요, 진짜. <laughs> 이게 뭐지?
주인이 슬라임인 개가 지구를 유성으로 멸망시키려 한다.
어, 끝났다.
쿼카와 체스를 하는 오리너구리.
아, 그게 코코구나.
아,
이 오리너구리 그릴 때 시간이
아,
체스 두는
없었어요.
귀여워.
곰과 오리.
아, 아, 코카, 아, 코카.
체스하는 곰돌이와 오리.
아니, 이 오리너구리가 다 오리가 됐네.
아, 이걸로 쭉 갔구나.
아, 다 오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됐네.
술 마시는 토끼.
아, 이게 제일 쉬웠어요, 진짜.
제가 이걸 그렸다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그렸다니까요.
맞아. 아, 잘 그렸다.
어, 역시 미소 차장님이었어.
술에 잔뜩 취한 토끼.
<laughs> 걔 잘 그렸어.
<laughs>
약간 그림에 술 냄새 나지 않아요?
아, <laughs>
술 취한 토끼.
아, 잘 그렸네.
달을 향해 짖는 개.
와, 이런 게 있었어?
아, 이게 달을 향해 짖는 개였어?
좀 쉬웠다 생각했는데.
이거 완전 잘 그렸어.
집가 늑대인 줄 알고 하울링해대는 강아지.
아, 제가 이거 좀, 아,
아,
저 이거 보고 지금 멘붕 왔어요.
아, 이게 늑대예요?
아, <laughs> 이게 뭐야.
고양이가 되고 싶은 강아지의 꿈.
아, 뭐야?
아, 이게 뭐야?
<laughs>
아, 어, 개 허무하다.
강아지의 꿈. 음, 귀여워.
걷고 있는 몽유병 정갈.
아, 이게 몽유병이었어.
아, 너무 어려웠어요.
아,
아,
잠자는 벌레.
전 진짜 이거 몰랐어요.
원래 전갈인데.
잠자는 벌레.
아, 아, 너무 잘 그렸어.
아, 뭐야. 너무 잘 그렸어.
제가 벌레를 그렸어요.
잠자는 바퀴벌레.
우와,
<laughs> 바퀴벌레. 그래, 벌레는 맞췄네.
와, 대박.
놀이동산에 있는 이탈리아 강아지.
이거,
놀이동산에 이탈리아 강아지 있었어요?
제 이탈리아 국기가 생각 안 나서.
가나인 줄 알았어요, 가나.
아, 이게 뭐야.
괴물로 인해 가나로 도망가는 강아지.
이게 좀 아, 웃겨.
귀여워. 아, 제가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.
주인이 슬라임인 개가 지구를 유성으로 멸망시키려 한다.
아, 아, 이탈리아 국기가 안 나가지고.
아, 이게 가나를 표현한 거였구나. 아, 가나 초콜릿이네, 지금 보니까. 아, 이거 뭐 유성인 줄 알았어요, 진짜.
아니, 약간 이상했어요, 솔직히.
무슨.
아, 웃겨.
아, 이 가나 초콜릿, 그거 표현한 거네.
아, 할게.
이거는 그냥 그 눈 앞에 보이는 거, 방 안에 있는 거.
눈에,
네네, 그거
아, 눈에
눈에 보이는 거요?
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보이는 거? 아,
지금 자기 시야에 보이는 거요?
네, 내 바로 앞에 있는 거, 눈에. 눈에 바로 보이는 거.
아, 네네. 아, 많이 더우신가 보네.
아, 이거 누군지 알 것 같아.
<laughs>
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까먹었는데.
그거 왠지 제 거 같아요.
저도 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좀 안 나서.
저도 이거 솔직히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기억이 안 나요.
근데 약간 그런 거 되게 많지 않아요?
항상 그릴 때마다 그래.
이거 하다 보면.
얘가 도대체 어떻게 생겼었지?
맞아, 맞아. 하다 보면 계속 그래. 아, 이거 뭐였지?
내 기억대로 그냥 적으면 돼.
<laughs> 맞아. 아, 저 그래서 아까 이탈리아 국기 이상하게 그렸잖아. <laughs> 그 세로가 아니라 가로인데. 아,
저도 얘가 이렇게 생겼나, 이게 맞나 싶기도 한데, 막상 그럼 또 아닌 것 같기도 해서.
근데 저 진짜 미리 죄송해요.
아, 저도 진짜,
<laughs> 뭐 어떻게 그리셨길래.
아, 누가 봐도 이거는 그거다.
Apple.
어?
아, 아, 이거 누구 건지 알 것 같아.
어? 그건가? 그거 같은데.
이제 끝난다.
아,
아, 이거는.
어, 됐다.
음.
어, 끝났다.
끝났다.
건방지게 책장 위에서 날 쳐다보는 고양이.
건방지게 책상 위에서 날 쳐다보는
아, 근데 저 딱 그림 보고 딱 차장님일 줄 알았어요.
귀여워. 아, 녹았어.
아, 귀여워.
녹아내리는 고양이.
뭐가 내리는 고양이라고 적었는데.
<laughs>
너무 귀엽잖아.
선풍기.
아, 맞아.
어, 역시, 역시.
아, 저거 너무 쉬운 것 같아요.
아, 그니까요.
맞아. 엄청 쉬웠어요, 진짜. <laughs>
어, 이거 내가 봤는데?
아, 그러네.
아, 똑같이 그렸구나.
막 이 모두가 무조건 지금 틀고 있을.
선풍기 강풍으로 틀어놓는 건 국룰.
<laughs>
대박! 아니, 미소 차장님 데모컨 다녀요? <laughs> 완전 얘기해.
키위새를 타고 있는 우디.
아, 키위새였어요?
아, 이게 키위새였어?
이게 키위새였다고?
아, 이게
아니, 이거 펠리칸인 줄 알았어요, 저.
아니, 키위새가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안 나서.
말된 거예요?
오리와 우디.
오리와 우디.
이거 펠리컨
오리래, 이거 펠리칸이잖아요.
아니, 키위새가 그 영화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?
키위 동그랗게 생겨서 그 뉴질랜드에 사는.
애플워치를 찬 라이언.
아, 그래요?
저 쬐끄만 애 아니에요?
네. 아, 잘 그렸다.
누가 봐도 애플워치.
죄송해요.
아, 아, 이게 라임이었구나.
<laughs>
애플 충전기를 가진 곰돌이.
충전기를 가진 곰돌이.
<laughs> 저거 완전 충장님 줄 알았어요, 저거.
너무 귀여워.
이번
사장님 진짜 이거 하는 거에 진심인 것 같아요.
그 누구보다.
맞아. 그리고 제일 잘 그려. <laughs> 약간 제일 귀여운 걸 있어.
맞아.
미소 차장님이다. 이렇게 딱 보임. 박수!
와우.
이게 차장님은 그 뭐지?
잠깐, 잠깐.